네, 안녕하세요. 말랑카우티비의 말랑카우입니다. 어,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되는 현 암호화폐 가장 영향력 있는 분들이 모두 모인다는 소식을 듣고 이공일팔 Blockchain Partners Summit을 다녀왔습니다. 어, 실제 meetup을 다녀오신 것 같은 느낌을 드리는 걸 목표로, 어, 주요 연설 내용들을 짧고 굵게 리뷰해 드릴 테니까요. 아, 같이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행사장으로 들어갑니다.
네, 지금 어, 그랜드 워커힐 호텔에 도착했고요. 어, 이 앞에 입구 모습입니다. 아, 아직 손님이 아직 <laughs> 오- 보러 오신 분들이 많이 안 오신 것 같은데 아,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 행사장 입구가 되게 어, 많이 붐빈다고 했는데 어, 실제로 손님은 많이 없네요. 아, 손님이라고 해야 되나? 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행사장 입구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뭐 행사장이 붐빈다고 했는데 그렇게 붐비는 모습은 아니네요. 네, 행사장 입구 앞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아직 다 준비 중인 모습인데, 아, 너무 일찍, 일찍 왔나? 아, 홀은 굉장히 크네요. 아, 네, 아직 오신 손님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행사 시작 전에, 어, 코인 소개 영상이 계속 나오는데요. 아, 뭐 간단하게 세 개 정도만 빠르게 보시겠습니다.
Governments, institutions, anyone could actually have a private kind of fork of, of the Hycon blockchain.
We created a web-based gifting system called the Universal Gifting Platform.
Billing layer, cutting processing costs and saving billions of dollars a year.
네, 페이 프로토콜의 영상에서, 어, 무인 로봇이 운영하는 스토어에서, 어, 암호화폐로 결제하는 영상이 있는데 참 지금 속도로 보면 그리 멀지 않은 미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행사 리뷰를 본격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앞에 진행되었던 세션들과 어, 패널 토론 위주로 정리를 했습니다. 어, 뒤에 순서인 어, 비페이스 Spotlight라는 코너가 있는데 어, 가면 갈수록 특정 주제로 토론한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본인들이 발행한 코인에 대해서 소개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어, 점점 좀 지루해지는 감이 있어서 아예 제외를 시켰습니다. 어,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세션은 어, 네오의 씨이오인 다홍페이가 진행한 세션 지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Public uh, blockchain platform, which is called Ontology. So what is NEO? NEO is an open network for smart economy, and I we started NEO back to twenty fourteen. I'm uh, quite early, fairly early, came into Bitcoin in twenty eleven, and three years later, uh, our team uh, established NEO, the public, the first open source public blockchain project.
네, 현장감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앞에 인트로 부분만 짧게 전해드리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일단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네, 다홍페이가 말하길 어, 여러 기관이나 기업들이 아, 자신의 솔루션을 위한 블록체인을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아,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어, 네오로는 어, 이들의 비즈니스 모델을 맞춰줄 수가 없는데 어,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온체인이라는 회사를 설립하고 어, 기업용 프로, 플랫폼인 온톨리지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어, 온톨리지는 하나의 블록체인이 아니라 어떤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어, 개별적인 상호 운용이 가능한 체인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서 아, 맞춤형 기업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네, 이어서 어떤 현재 비트코인이 가격이 떠, 많이 떨어지면서 어떤 거론되고 있는 거품설이 나오는 것에 대한 내용이 나왔는데요. 어, 이 사진입니다. 어, 다홍페이는 어, 블록체인 자산의 거품과 기술은 따로 생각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어, 해당 지표를 보여줬는데요. 네, 이 사진처럼 어, 나스닥 시총과 천, 어, 전체 암호화폐 시총을 비교하면서 어, 전체 시가총액이 다른 특정 한 업체보다 어, 시가총액이 낮은 것을 강조하면서 어, 블록체인은 거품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어, 그리고 오히려 기술로서 평가가 절하되어 있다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어, 다홍페이는 아, 블록체인은 어떤 소프트웨어이기도 하면서 어, 플랫폼이기도 하고 어, 네트워크 프로토콜을 가진 어떤 가치의 인터넷을 만들 수 있고요. 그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 스마트 경제라는 것은 어, 디지털 경제의 모든 것이 어, 디지털 형태를 가지게 되는 것을 말하는데 어, 이것은 곧 어, 프로그래밍 가능한 경제를 뜻한다며 어, 무한한 신뢰사회 구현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어, 또 이 시장은 어, 블로-, 집단적으로 함께 공유할 수 있고 어떤 협업은 글로벌하게 진행된다는 점을 들면서 어, 블록체인 시장의 어, 엄청난 잠재력을 언급했는데요. 어, 뒤에서 진행될 내용을 좀 생략하고 어, 다홍페이가 생각하는 어떤 퍼블릭 블록체인의 챌린지는 무엇이었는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진인데요. 어, Da hongfei는 어, public 블록체인의 도전 과제를 이 그림과 같이 제시를 했습니다. 어, 네오는 실제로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첫 번째 확장성 문제. 어, 이천이십 년까지 어, 십만 티피에스 목표로 어, 개발하고 있고요. 어, 이 프라이버시 제한 문제. 음, 어떤 공개된 원장에 모두 투명하게 공유되면서 생기는 이러한 문제 때문에 어, 이 스타크웨어라는 회사에 투자, 투자했다고 합니다. 어, 스타크웨어는 어떤 블록체인에서 어떤 확장성이나 어떤 개인 정보 보호를 개선하고 어, 데이터의 무결점, 그리고 간결함, 그리고 투명성 및 어떤 사후 보안성을 제공하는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얘기가 나온 게 있던 이런 어, 공식적인 계약 검증 취약 부분인데 어, 이 부분은 이 서틱이라는 곳에 투자함으로써 해결했다고 합니다. 어, 서틱은 지금 아까 행사장에 있던 어, 토큰인데요. 어, 서틱은 어떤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어떤 스마트 계약과 그리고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어떤 공식적인 framework를 지향하는 솔루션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이 storage 제약 조건인데 어, 이것은 네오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네오 파일 시스템을 통해서 해결을 했고요. 어, 이 합의 메커니즘의 문제는 어, 디, 네오만의 디비에프티 기술, 그러니까 어떤 내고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네오, 네오 블록체인에서 도입한 어떤 컨센서스 알고리즘인데 어, 이것을 도입했다고 하고요. 어, 밑에 나와 있는 어떤 거버넌스 및 어, 표준 취약 문제를 어, 네오의 어, reorganization이나 어떤 네오엑스를 통해서 어, 해결했다고 합니다. 어, 이 개발 tool 문제는 어떤 새로운 개발 tool을 제공해도 어, 사용할 수 있는 엔지니어를 육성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떤 기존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어떤 C샵이나 어, 파이썬, 어떤 제이슨 포맷을 어, 모두 지원할 수 있게끔 이미 개발을 했고요. 어, 어떤 quantum computing 부족 문제도 어, 네오큐에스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어, 이처럼 어떤 public 블록체인의 어, 문제 제시를 명확하게 하고 어, 네오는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진행 상황을 보여줌으로써 어떤 어, 보고 계시는 청중의 좋은 평가를 들었는데요. 어, 오늘 진행된 세션을 보고 저도 네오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인식이 어떤 조금 변할 만큼 어, 굉장히 좋은 스피치여서 전달드렸습니다. 어, 뒤에 뭐 너무나 많은 내용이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까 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아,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세션은 아, 첫 번째로 진행된 패널 토론인데요. 아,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엘라입니다. Just want to say hi in Korean and practice a little bit this morning. It's not in Korea, this, this panel. Hi everyone, I'm Ella. Um, I'm in charge of Finance Labs. I'm honored to be the pan, uh, moderator of this panel. Today we have a group of distinguished um, guests, very diversified backgrounds from German, U S, Asian, China.
We're gonna discuss um, and hopefully debate on the topic, restructuring the opportunity and the challenges on blockchain.
네, 이번 토론은, 어, 맨 왼쪽에 계시는 여성분, 어, 바이낸스 랩스의 헤드인, 어, 엘라장님이신데요. 어, 이분이 진행하셨고, 어, 참여한 패널은, 어, 두 번째 네오의 다홍페이님, 그리고 그 옆에 계시는 프록시마엑스의 founder인 롱엉, 그리고 그 오른쪽에 계시는 유명한 어떤 금융 쪽 전문가이신 필립 샌드너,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블록체인 법-, 법률 자문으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마이클이 참여했습니다. 어, 처음에 각 패널들의 현재 몰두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어, 뭐 당연하듯이, 어, 각자 본인이 개발하고 있는 어떤 코인 뭐 이런 걸 열심히 하고 있다는 뭐 그런 내용이어서, 어, 생략했습니다. 어, 이어지는 첫 질문은 어떤 이천십사 년도 암호화폐 생태계와 현재 암호화폐 생태계의 어떤 변화에 대해서였는데요. 음, 대표로 이 두 번째에 계시는, 아, 다홍페이가, 어, 이천십사 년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어, 업계를 할 만한 게 없었다. 아, 그때 당시에 본인도 비트코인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곳은, 어, 대학교 친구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어, 이천십삼 년에 커뮤니티가 생겨나기 시작했고, 어, 비트코인 기술은 이천십오 년, 그리고 십육 년에 업계에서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어떤 이런 초대되는 컨퍼런스 규모가 커지는 것을 보면서, 어, 확실히 시장이 커지고 있는 것을 본인이 느끼고 있다라고 전했는데요. 어, 다음 질문이, 어, 좀 되게 <laughs> 강력했는데, 어, 버블이 언제 터질 거라고 생각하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음, 우선 다홍페이는, 어, 지금은 비트코인 가격이 절반 이상 내려왔고 어떤 기술이 진보함에 따라서, 어, 버블이 이미 걷어졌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시장의 가치는 오르고 내리는 것을 누가 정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말하기 뭐 곤란하다 이런 식으로 말했고요. 어, 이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이 법률 자문가 마이클이 어떤 <laughs> 되게 강력하게, 아, 버블이라는 단어 자체를 쓰지 마라. 어, 뭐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하면서, 아, 나는 남은 여생을 블록체인에 걸었는데, 아, 버블이라고 생각한다면 뛰어들었겠냐. <laughs> 아, 이런 식으로 막 지-, 웃으면서 직설적으로 얘기했는데요. 어, 이런 현재 뭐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는 것 자체가 어떤 건강한 생태계라고, 어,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이 가운데에 있는 이 프록시마엑스의 씨이오인 롱엉이, 음, 어떤 주식도 버블이 있다. 그리고 뭐 상장 후 망해서 사라지는 기업들이 있듯이 어떤 현 코인 시장에서도, 어, 살아남는 코인과 사라지는 코인이 있을 것이다. 어, 블록체인이 버블이 아니라, 아, 무분별하게 발행하는 어떤 토큰의 버블이 있는 것 같다고 전했는데요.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비슷하게 생각하시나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도 어떤 매달 너무 많은 토큰이, 어, 무분별하게 발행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 토큰의 가격에는 어느 정도 거품이 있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 매 컨퍼런스마다 어떤, 어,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추가되는 것을 보면 뭐 확실히 기술적으로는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가고 있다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꼭 이렇게 설명만 계속 들으시니까, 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저랑 잠깐 바람 쐬러 가시죠.
네, 행사 끝나고 지금 아, break time인데 지금 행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어, 트론도 와 있네요. 아까는 준비 중이었는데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어, 씨디씨도 와 있고.
네, 나갔다 오시니 좀 낫죠? 아, 그 외에도 소개한 세션이 너무 많지만, 어, 그 중에 재밌게 들었던 스피치 두 개와, 아, 두 번째 패널 토론에 대해서 정리해드리고 일 일차 리뷰 마치겠습니다. 아, 소개해드릴 첫 번째 스피치는, 어, 국내 payment 토큰인, 어, 퓨즈엑스인데요. 어, 스피치 내용도 좋았고, 어, 사람들의 반응이 되게 뜨거웠던 코인이라서, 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으로 잠깐 만나보시죠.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대해 미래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 앞에서 저희 퓨즈엑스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어, 제가 맡은 오늘 발표 내용은 The Future of Cryptocurrency Payment입니다. 바로 암호화폐 결제의 미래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데요. 사실 그렇게 오래된 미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바로 실생활에서 사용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쓰고 싶은 결제 카드를 선택한 다음에요. 그냥 맥도날드 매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쓰고 싶은, 사고 싶은 맥도날드 메뉴를 choice하면 됩니다. choice 후에는 그냥 결제 방법 그대로 그냥 카드를 긁든지 이엠브이아이씨를 넣든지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그냥 영수증 나와서요. 그 영수증 가지고 자기가 먹고 싶은 맥도날드 음료를 먹으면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새로운 인프라 필요가 없어요.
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어, 기존 결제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암호화폐를 환전하시는 절차와 같이, 어, 내부적으로 사용자가 카드에 지정한 암호화폐를, 어, 거래소에 매각하고 현금으로 환전해서, 어, 카드와 연결된 계좌에서 출금이 되는 방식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음, 거래소와의 파티, 파트너십으로 이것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이어서, 어, 배 대표는 암호화폐 결제의 미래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했는데요. 어, 이런 차세대 결제 시스템이 도입이 되려면, 어, 기존의 인프라가 바뀌어야 하고, 어, 쓰는 사람이 편하게 쓸 수 있어야 하며, 어, 받는 점포에서 쉽게 돈을, 돈으로 이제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어, FuzeX는 이러한 세 개의 문제를, 어, 모두 해결했다고 합니다. 음, FuzeX 토큰은, 어, 이알씨 이십 기반의 토큰이고요. 어, 사용처는 어떤 사용자의 등급 조정이나, 어, 카드 구매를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어떤 이 등급에 따른 수수료 혜택이 다르다고 합니다. 어, 국내 벤처기업 더 드림리다에서 런칭한 드림페이와, 어, 펀디엑스의 대항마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어, 굉장히 기대가 되는 토큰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세션은, 어, 연초에 가장 핫했던, 어, payment 토큰인 펀디엑스인데요. 일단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Hello, everyone. Um, first, uh, I would like to thank Lon for the very passionate speech and also for the organizer for inviting PundiX uh, to Korea. Uh, once again, it's our privilege to come here. In fact, some of us um, might know that actually PundiX has a uh, huge connection to Korea.
네, 펀디엑스는, 어, 통화 시스템의 민주화를 꿈꾼다라면서 발표를 시작했는데요. 어, 현재 암호화폐를 보유한 인구는 전 세계 일 퍼센트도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어, 많은 대중이 암호화폐를 사용하도록 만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어, 암호화폐를 사고 파는 것이 어떤, 어, 생수 하나를 사고 파는 것처럼 쉽고 간편해야 한다고 전했는데요. 어, 펀디엑스에서 제공하는 엑스포스 기기는, 어, 기존 지불 결제 시스템인, 어, 뭐 삼성페이나 뭐 애플페이, 그리고 모바일 월렛이나 크레딧 카드 모두 지원 가능하다고 하고요. 어, 한국에서 가장 큰 크레딧 카드 회사인 유비벨록스와 협력해서 한국에서 세계로 뻗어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어, 최근에 한국에도 사무실을 오픈했다고 하네요. 음, 개인적으로 퓨즈엑스가 더 편해 보였는데, 어, 이 자크가 내세우는 펀디엑스의 또 다른 장점이 있는데요. 어, 바로 다른 코인 업체들이 이 엑스포스 하드웨어를 사용하면, 음, 어떤 토큰을 지불할 때, 어, 기술적으로 협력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이 transaction 속도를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하드웨어 레벨에서. 그래서 어떤 다른 토큰이나 다른 코인과의 어떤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다고 어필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세션을 듣고 정리하다 보니까, 어, 다른 홀에서 진행되고 있는 부스를 제가 늦게 발견했는데요. 어, 한번, 어, 훑어보고, 어, 마지막 세션 두 번째 패널 토론을 소개해드리고 일 일차 리뷰 마치겠습니다. 네, 그럼 한 영상 보실게요.
네, 기존에 진행되는 비스타홀이 아니라 여기 그랜드홀 쪽에 따로 부스가 있더라고요. 아, 저는 계속 강의만 듣고 있었는데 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원래 일로 왔어야 되는데. 아, 제가 관심 있는 코인이 있는데, 아, 부스는 있다고 되어 있는데 못 찾고 있었거든요. 음. 어, 이오스도 보이고, 픽업, 러브체인도 보이고, 헬퍼, 알씨.
네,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세션, 어, Blockchain for Better Public Service라는 주제로, 어, 하이콘의 김태원 대표와, 어, 네오의 Da hongfei, 콘트스탬프의 리차드 마가 참여한 토론인데요. 어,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주제와 답변을 짧게 소개해드리고 마칠게요. 어, 주제는, 어, 블록체인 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 어, 정부의 역할은 무엇일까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어, 이에 하이콘의 김태원 대표가 말하길, 어, 블록체인을 논하기 전에 현재 겪-, 겪고 있는 문제점, 그러니까 어떤 돈의 흐름이나, 어, 물류의 흐름과 같이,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 개선점으로 블록체인이 꼭 사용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지, 어, 지금 트렌드라고 해서, 어, 도입을 논하고 있으면, 어, 오히려 더 부정적인 시선이 늘어날 거라 생각한다라고 말했는데요. 음, 개선점을 찾는 것은 현 업계의 담당자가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고, 만약 그 분이 개선책으로 블록체인을 생각을 했다면, 어, 패널들과 같은 이런 블록체인 전문가가, 어, 도와드릴 수 있을 뿐이다 라고 말하면서, 어, 모든, 아시겠지만 모든 정부기관은 사회를 위해서 서비스하는 기관이죠. 어, 김 대표는 어, 사회 진보를 향해 가기 위해서, 어, 규제가 논의되는 것도 좋지만, 어, 너무 보수적인 시선은 문제가 될 수 있으며, 어, 리-, 리스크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고 전하면서, 어, 처음부터 큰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보다, 어, 어떤 이 블록체인이 필요한 부분, 그리고 작은 부분부터 조금씩 도입해서 효과를 본다면, 어, 정부 내부적으로도 블록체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자연스럽게 바뀔 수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음, 들으면서 굉장히 일리 있고 현 상황을 정확하게 꼬집은 스피치였다고 생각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어, 뭐 내용도 알차고, 어, 보는 시야를 넓게 해주는, 어, 좋은 세션들이 많은 Blockchain Partners Summit 일 일차 리뷰 모두 마쳤습니다. 어, 이 일차에는, 어, 에이다를 발행한 아이오에이치케이의 씨이오인 찰스 호스킨슨과, 어, 비트코인 닷 컴의 씨이오인 로저버, 그 쓰리디 캐피탈의, 어, 씨이오 등 어떤 흥미진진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어, 이 일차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이상 말랑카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